안녕. 오늘은 모내기 하는 날이고,
자, 오늘은 꺼수심으로 왔어요.
나무? 오늘 드디어 첫 수확을 해보려고 해요. 아가들 여기 보세요. 벌써 왔어. 빨리 온다.
깨웠거든요.
후후! 빨리 온다. 빠르다 빠르다.
바이바이.
때도 있어요. 자.
엄마, 나음이.
자, 끝났다. 야호! 오늘은 모내기 하는 날이고, 모내기 하려고 모판을 저 기계에다 이제 올리는 이런 작업을 할 거예요. 오늘 남편이 현장에 비가 와서 출근을 해서 저 혼자 애들 엄마한테 맡기고 나왔어요. 지금 모내기 두 배미째 하고 있고 엄청 잘 자랐어요. 저는 이번에 모내기 때는 신경을 많이 못 썼는데 저희 남편이랑 저희 아빠랑 공동 작업자분들이 고생해서 저렇게 모 키워주셨어요. 논 쪽에 풀도 조금 정리를 해주고 논에 물 잘 빠지지 않도록 흙 작업하고 그런 작업을 해볼 예정이에요.
오늘은 지주대를 세워볼 예정이고, 저번에 비가 막 와서 생각보다 작물들이 잘 자랐어요. 보시면 이렇게 고추도 이제 막 많이 이렇게 보이세요? 작은 꽃이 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 상추는 엄청 잘 자랐어요. 상추는 아무래도 생명력이 강해서 키우기가 엄청 쉬운 작물이거든요. 엄청 많이 컸어요.
나도 좀 쉴까?
이라에도 심을래? 이 잡초를 일단 뽑아주려고 그래. 잡초가 많이 자라가지고 일단 이렇게 잡초를 좀 뽑아주려고 해요.
그거 먹는 거야 아니면 안 먹는 거야?
이거는 상추고 먹는 거고 이런 건 잡초라 가지고 뽑아서 이렇게 던져버리자. 봐봐, 이런 건 잡초야, 나.
내가 같이 빼볼래.
그럴래? 대나무? 와!
빨리 심자.
그래. 여기다가 엄마가 팔 테니까.
자, 오늘은 꽃을 심으러 왔어요.
<laughs> 그냥 여기다가 물 충분히 줘볼래?
오늘은 꽃을 어디 다 해야 돼?
그래, 여기다. 응. 다 심고 그 다음에 올려줘.
다?
응.
다 해야 돼?
응, 다. 오늘 드디어 첫 수확을 해보려고 해요. 그때 모종 5월달에 심었던 상추 모종인데 이거를 좀 뜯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배추같이 잘 자랐죠? 상추는 이 끝에 부분부터 잘 뜯어줘야지 이렇게 끝에 부분은 아주 밑둥은 오래된 잎이라 끊어주는 게 더 좋아요. 끊어주고 노래진 잎들은 이렇게 멀칭제로 이렇게 덮어줄게요. 상추에서 멀칭을 해주면 좋은 이유가 흙이 이렇게 달라붙어서 이렇게 흙이 이렇게 묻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비닐 멀칭을 안 하기 때문에 잎으로라도 멀칭을 해주면은 이렇게 흙이 튀는 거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아요. 짜잔! 오늘은 상추로 삼겹살을 싸먹을 예정이에요.
상추는 이 정도만 남기고 다 따버렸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치커리도 따볼게요. 이거는 겨자잎이고 생각보다 벌레가 엄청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구멍이 뽕뽕 뚫려 있는데, 저희 동네에 아시안마트가 있는데 그 아시안마트 앞에 모종을 이렇게 팔아요. 그래서 거기에 이런 겨자나 다양한 쌈채소들, 그리고 향신료가 있는 주로 이제 향신료가 되는 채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구매를 했어요. 모종을 사왔죠. 알싸한 맛이 날 것 같아. 상추, 치커리, 겨자 이렇게 밭에서 뜯어왔어요. 미안해. <laughs> 오, 잘하네.
오, 잘했어요.
오, 잘하네. 오, 잘하네. 오, 잘하네. 오, 잘하네. <laughs>
<laughs> 고제 하루 만에 그렇게 기어요.